2025년 60대 평균 자산 순위 일부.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2025년 한국의 60대 평균 자산은 약 4억 8,327만 원입니다. 하지만 이 평균에는 상위 10%, 1% 자산가들이 포함되어 있어 실제 체감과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60대 상위 10% 자산은 약 13억 2천만 원, 상위 1%는 무려 38억 원에 달합니다. 반면 중위권에 해당하는 60대 가구의 순자산은 약 3억 8,200만 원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단순한 평균 숫자가 아니라 그 자산을 어떻게 쓰고 관리하느냐입니다. 첫 번째 이야기. 집은 있는데 현금이 없는 김씨. 김씨는 평생 열심히 일해 집을 마련했습니다. 현재 시세로 10억 원이 넘는 아파트를 가지고 있지만 정작 생활비로 쓸 현금은 많지 않습니다. 은퇴 후 월급이 끊기자 생활비가 빠듯해졌고 갑작스러운 병원비나 지출이 생기면 대출을 써야 하는 상황이 반복됩니다. 집이라는 큰 자산을 가지고 있어도 현금 흐름이 없으니 불안감이 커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 연금으로 안정된 박씨. 박씨는 큰 재산은 없지만 젊을 때부터 퇴직연금과 개인연금을 꾸준히 준비했습니다. 퇴직 후에도 매달 일정한 연금이 들어오니 생활이 안정적입니다. 친구들은 너는 평균 자산보다 적다고 걱정하지만 박 씨는 여행도 다니고 취미 생활도 즐기며 만족스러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총 자산의 크기보다 중요한 건 결국 매달 들어오는 현금 흐름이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세 번째 이야기. 자녀에게 기대다 어려움을 겪은 이씨. 이 씨는 자산을 크게 모으지 못했고 노후에는 자녀가 도와줄 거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자녀들도 각자 가정을 꾸리느라 부모에게 충분히 도움을 줄 수 없었습니다. 결국 이 씨는 기초연금과 정부 지원 제도에 의존해야 했고 자녀에게 기대는 것이 얼마나 불안한 선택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세 가지 이야기를 보면 평균 자산이라는 수치가 곧 삶의 만족도를 보장해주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집은 있어도 현금이 없으면 불안하고 자산이 적어도 꾸준한 연금이 있으면 안정됩니다. 준비가 부족하면 결국 정부 제도에 의지해야 하는 상황이 생깁니다. 자산은 숫자가 아니라 활용이다. 노후 자산을 바라볼 때는 단순히 몇 억이 있어야 평균이라는 관점보다 내 자산을 어떻게 현금 흐름으로 전환하느냐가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집 한 채만 있는 경우에는 자산이 아니라 오히려 짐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도움이 되는 것이 주택연금 제도입니다. 주택연금은 공시가격 9억 원 이하 주택을 보유하고 있다면 가입할 수 있습니다.
부부 중 한 명이 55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집을 팔지 않고도 매달 일정 금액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생활 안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가입 시점의 집값을 기준으로 금액이 정해지기 때문에 타이밍도 중요합니다. 집값이 떨어질 것 같으면 서둘러 가입하는 게 유리하고 오를 것 같다면 조금 더 기다려볼 수도 있습니다. 내 순자산 정확히 알기. 내 자산이 어느 정도인지 정확히 파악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순자산은 총 자산에서 빚을 뺀 금액입니다. 예를 들어 10억 원짜리 아파트를 가지고 있지만 대출이 7억 원 있다면 실제 순자산은 3억 원입니다. 이 순자산을 또래 평균과 비교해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10억 원 이상이면 상위 약 11%, 5억 원 이상이면 상위 약 29%, 3억 원 이상이면 상위 약 45%, 1억 원 이상이면 상위 약 70%. 같은 10억 자산이라도 구성에 따라 의미는 달라집니다. 서울에서 10억 원 아파트 한 채를 가진 사람과 지방에서 3억 원 아파트와 7억 원 금융 자산을 가진 사람은 상황이 다릅니다. 따라서 단순히 총액이 아니라 구조를 살펴야 합니다. 나이 대별 평균 자산 참고하기. 통계에 따르면 40대 평균 자산은 약 2억 9천만 원, 50대는 약 3억 2천만 원, 60대는 약 3억 1천만 원 수준입니다. 이 금액보다 많으면 또래보다 잘 준비된 것입니다. 다만 자산이 많더라도 활용하지 못하면 의미가 없고 적더라도 현금 흐름이 안정적이라면 충분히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결국은 현금 흐름. 결국 노후 자산에서 중요한 것은 숫자가 아니라 흐름입니다. 집값이 오르든 내리든 현금이 없으면 생활은 불안합니다. 따라서 주택연금, 연금저축, 임대수익, 배당상품 등을 활용해 꾸준히 들어오는 돈을 만드는 것이 핵심입니다. 지금까지 2025년 60대 평균 자산 수준과 실제 삶에서 느껴지는 차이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남들과 단순히 비교하는 것보다 내 자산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를 고민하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그리고 주택연금처럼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노후 불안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단순한 수치 비교를 넘어서 어떻게 하면 내 노후 자산을 지혜롭게 설계할 수 있을지 전문가의 시선으로 구체적인 전략을 나누겠습니다. 1. 자산 구조를 재편하라. 우리나라 60대의 자산 구조는 대부분 부동산에 치우쳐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 한 채가 10억 원이라고 해도 대출 7억 원이 있다면 실제 순자산은 3억 원에 불과합니다. 문제는 이 집이 현금 흐름을 만들어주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첫 번째 전략은 자산의 구조를 바꾸는 것입니다. 다운사이징이 대표적인 방법입니다.
큰 집에서 작은 집으로 옮기고 남는 차액을 금융자산으로 전환하면 생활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주택연금제도 역시 강력한 수단입니다. 공시가격 9억 원 이하 주택이라면 가입이 가능하고 부부 중 한 명이 55세 이상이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집을 팔지 않고도 매달 일정 금액을 받을 수 있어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연금을 생활비의 기둥으로 만들어라. 60대 이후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정적인 현금 흐름입니다. 국민연금은 기본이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퇴직연금, 개인연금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퇴직금을 일시금으로 받는 대신 연금 형태로 전환하면 매달 일정액이 들어옵니다. 연금저축, 즉시연금, 변액연금 등 다양한 상품이 있지만 중요한 건 자산의 최소 13 이상은 연금 자산으로 전환해 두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 은퇴 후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도 생활비가 끊기지 않습니다. 3. 현금 흐름을 만드는 투자에 집중하라. 노후 자산은 원금을 크게 불리기보다 꾸준히 현금이 들어오도록 설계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임대 수익, 배당 투자, 채권형 상품 등이 좋은 예입니다. 소형 오피스텔을 임대해 월 50만 원을 받는 것만으로도 큰 차이가 납니다. 또 배당주에 1억 원을 투자해 연 4% 수익을 낸다면 1년에 400만 원, 매달 약 33만 원의 현금 흐름이 생깁니다. 이것이 쌓이면 노후의 안정성을 크게 높여줍니다. 4. 정부 제도를 적극 활용하라. 60대 이후에는 정부가 제공하는 각종 혜택을 반드시 챙겨야 합니다. 기초연금은 소득 하위 70% 노인에게 매달 최대 32만 원 이상을 지급합니다. 건강보험 혜택도 확대되고 있으며 노인 일자리 사업을 통해 활동과 소득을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주택연금, 농지연금, 역모기지 등 다양한 제도를 활용하면 자산이 적어도 안정적으로 생활할 수 있습니다. 제도를 잘 아는 것이 곧 자산을 잘 운용하는 길입니다. 5. 지출 구조를 바꿔라. 자산을 늘리는 것만큼 중요한 게 지출 관리입니다. 특히 노후에는 의료비, 생활비, 자녀 지원비가 가장 큰 부담이 됩니다. 의료비는 건강을 미리 관리함으로써 줄일 수 있고 생활비는 소비 습관을 점검하면 크게 절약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불필요한 보험을 점검하고 정리하면 매달 수십만 원이 절약됩니다. 자녀 지원 역시 지나치지 않게 선을 지켜야 합니다. 부모가 무리하게 자산을 자식에게 쓰면 결국 본인의 노후가 불안해집니다. 6. 자기 자신에게 투자하라. 돈만이 자산은 아닙니다. 가장 큰 자산은 건강과 경험입니다.
60대 이후 건강을 잃으면 아무리 많은 자산이 있어도 소용이 없습니다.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단, 꾸준한 사회활동은 필수입니다. 또한 새로운 배움과 취미는 삶을 풍요롭게 합니다. 최근에는 60대 이후 유튜브, 온라인 판매, 시니어 창업을 시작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자산은 줄어도 경험과 역량은 새로운 소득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7. 비교 대신 계획에 집중하라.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것은 비교보다 계획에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평균 자산이 얼마인지, 내가 상위 몇 퍼센트인지 따지는 것보다 중요한 건 내 상황에 맞는 전략을 세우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내 순자산을 계산해보고 연금과 현금 흐름을 점검하며 지출 구조를 정리하십시오. 그리고 내가 받을 수 있는 정부 혜택이 무엇인지 꼼꼼히 확인하십시오. 큰 재테크 지식이 없어도 작은 변화가 쌓이면 노후의 불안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마무리하며 오늘은 2025년 60대 평균 자산이라는 숫자를 넘어 어떻게 하면 자산을 지혜롭게 활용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전략을 나누었습니다. 중요한 건 남과의 비교가 아니라 내 자산을 어떻게 설계하느냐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현재 자산을 어떻게 운용하고 계신가요? 또 어떤 부분에서 가장 불안감을 느끼고 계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서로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더 유익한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